최근 종근당은 탈모 치료제로 장기 지속형 주사제 CKD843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난 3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시험 1상 승인을 받았으며 주사제 CKD843의 주요 성분은 두타스테리드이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보다트를 사용했습니다. 진행되는 임상 1상은 내년 2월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또한 대웅제약은 최근 인벤티지랩과 위더스제약 이 두 회사와 탈모치료 장기 지속형 주사제의 개발, 생산, 판매를 위해 3자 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으며 IVL3001, IVL3002라고 불리웁니다. 자, 그래서 장기 지속형 주사제가 무엇이며 탈모 치료에 효과가 있을까가 궁금하실 텐데 결과적으로 현재 탈모 치료보다 치료 효과가 더 높을 것이며 매일 복용하는 탈모 치료제들보다 편리한 치료법입니다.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사용될 질병은 당뇨, 혈압, 비만, 치매 등등 다양한 질병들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바로 탈모 치료입니다. 장기 지속형 주사제는 서방형 주사제라고 불리며 매일 복용해야 하는 탈모 치료제를 한 번의 주사 투여로 1개월에서 3개월을 대체할 수 있는 형태의 의약품입니다. 탈모 치료제가 프로페시아, 아보다트로만 정체 중에 있었으며 새로운 신약 개발은 실패 혹은 실패에 가까운 결과를 내놓기 때문에 현 상황으로 제약회사들은 신약을 개발하는 것보다는 현재 있는 탈모 치료제들을 얼마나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 방향성을 두고 연구에 돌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방형 주사는 약물을 초소형 구체, 즉 microsphere에 담아 주사를 통해 주입하고 체내 탈모 치료 성분을 약 1에서 3개월 동안 일정하게 배출하며 혈중 내의 탈모 치료 성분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게 서방형 핵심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모 치료약을 매일 복용하는 것보다 부담이 적어 탈모약 부작용에 훨씬 자유로울 수 있으며 하루에 한 번씩 먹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앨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국민관심질병 통계에 따르면 탈모로 진료를 받은 환자 수는 2016년엔 약 21만 명에서 2020년에는 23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탈모로 병원을 찾은 환자 수만 통계된 것이며 의료계와 제약업계에서는 잠재적인 탈모 환자가 약 1,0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가 임상 단계와 연구 단계에 있지만 하루빨리 시장에 도입돼서 상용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대다모TV였습니다.